보비조라는 여성은 크루존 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동자가 크고 눈동자가 튀어나오는 증상, 또 머리뼈가 일반인과 좀 다른 두상이 좀 다른 모양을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겉모습은 사람들이 보기에 그냥 딱 알아볼 정도로 좀 장애가 있는 그러한 병입니다. 겉모습은 일반인들과 달랐지만 그녀의 내면 세계는 참으로 아름다웠어요. 아, 그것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 있겠죠. 아, 그녀의 남편이 그녀의 아름다운 내면 세계를 알아주고 또 그녀와 같이 결혼하게 됩니다. 첫 아들을 낳고 두 번째 출산에서는 새 쌍둥이까지 낳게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자녀 네 명은 그녀를 닮아서 모두가 크루존병을 물려받았습니다. 자, 보비조 이 여성은 어렸을 때 그 병으로 인해서 생김새 때문에 많은 상처를 받았어요. 그래서 자신의 아이들이 똑같이 그런 상처를 받을까 봐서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생김새 때문에 주눅들지 않도록 가르칩니다. 아이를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가족 사진을 올립니다. 왜냐하면 이 병으로 고통하는 다른 또 가족들에게 용기를 주고 싶었어요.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소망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아, 사람들이 반응합니다. 아, 세상에 이런 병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용기 내어서 나누어 주어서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어, 격려와 감사의 그러한 댓글이 많았습니다. 근데 자신이 의도하지 않는 그런 댓글도 보입니다. 사진에 나오는 그 외모만, 겉모습만 보고 사람들이 역겹다, 토할 것 같다, 못생겼다, 보기 싫다, 아, 이러한 그 악플들을 남겨놓는 것을 보고 저는 많이 슬펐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부탁합니다. 아, 제발 생김새 때문에 아, 그렇게 비난과 또 아, 악플을 남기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왜 악플을 달까요? 비방하고 인신공격할까요? 격려보다는 위로보다는 왜 아, 그렇게 부정적인 그러한 말들을 남겨놓을까요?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죄가 사람들을 주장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인간은 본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졌습니다. 근데 그것들을 잃어버리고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놓이게 되었어요. 자, 왜 인간은 죄를 지을까요? 진화론에서 그 죄의 기원을 나름대로 설명을 합니다. 자, 인간의 죄는 어디서 왔냐? 짐승에게서 물려받은 성향과 충동과 정욕에서 왔다. 쉽게 말하면 원숭이가 인간이 됐기 때문에 그들의 야만성을 물려받은 것이다. 어, 원숭이와 사람이 공통된 조상을 가졌다고 그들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먼 조상, 또 고대 원숭이가 사람으로 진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화론에서 죄의 기원은 짐승이 인간이 되었기 때문에 죄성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사실로 받아들일 수 있으세요? 그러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거기에 대한 믿음이 필요한 거죠. 자, 성경은 죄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원죄와 또 뭐죠? 자범죄입니다. 원죄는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진 죄입니다. 자범죄는 내가 진 죄죠. 자, 내가 진 죄는 이해가 갑니다. 동의가 됩니다. 그런데 원죄는 이해가 안 되죠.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아담과 이브가 죄를 지었는데 내가 왜 죄인이 되지? 나하고 도대체 무슨 상관이야? 그들이 인간을 대표한다고? 누구 마음대로. 내가 뽑은 적도 인정한 적도 없는데, 요즘 아, 대한민국에서 한국 축구 국가대표 감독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이 참 많잖아요. 누가 뽑았냐 도대체? 정당성이 있냐? 어, 그런 걸 제기하잖아요. 그것처럼 그 원죄에 대한 어, 정말 동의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보죠. 어, 내가 태어나지 않았던 시대의 인물과 사건을 우리는 역사책을 통해서 배웁니다. 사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역사책을 통해서 그 당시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게 되는 거죠. 아주 오래된 역사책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역사책이니까 사실을 기록한 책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게 사실이 아니고 꾸며내거나 왜곡된 것이라면 언젠가는 그 진실이 밝혀질 거예요. 좋은 예를 든다면 일본이 우리 역사를 왜곡시켰잖아요. 침략하고 식민지했던 그런 모든 수십 년의 세월을 감추고 또 없애버리고 왜곡시켰습니다. 근데 신 백 년도 못 돼서 그러한 사실들이 세상에 밝혀지고 전 세계 사람들이 그런 역사 왜곡에 대한 그런 그들의 태도를 비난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한번 보세요. 성경은 지난 이천 년 동안 더 혹독한 검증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 사실성과 진실성을 공격받았어요. 수많은 학자, 단체들이 작정하고 성경의 허구를 들춰내겠다라고 했습니다. 자료를 모으고 반박하고 토론했으며 고고학이 발견되면 성경의 진실성은 심각한 타격을 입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더 탄탄해지고 있어요. 성경의 진실성은 더 확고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성경이 죄의 기원에 대해서 이야기해줘요. 죄, 죄가 어떻게 생겨났냐? 아담과 이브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최초의 인간인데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 그 결과 그들은 죽게 되죠. 영원히 죽게 됩니다. 하나님과 단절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특권을 잃어버리게 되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게 됩니다. 그들은 통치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지위 박탈당했습니다. 자, 그들이 간 곳은 세상이죠. 사단이 지배하는 그러한, 사단은 이 사회 시스템, 또 사회, 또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파괴하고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악한 말, 악한 행동, 그런 걸 통해서 이 사회와 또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사람들이 마음의 정욕대로 살아가도록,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어지도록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은 우리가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를 설명해줘요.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허물과 죄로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통치자, 곧 지금 불순종의 자식들 가운데서 작용하는 영을 따라 살았습니다. 우리도 모두 전에는 그들 가운데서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마음과 육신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했으며 나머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기를 원치 않을 겁니다. 사단의 권세 아래에 있기를 원치 않을 거야. 그러한 모습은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잖아요. 그죠? 나의 가치, 나의 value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매겨지는 것도 원치 않을 것입니다. 맞으시죠? 나의 가치가 사람들에 의해 매겨지고 평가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내가 누구인가는 복잡하지만 때로 참 단순하게 적용되기도 합니다. 부모가 하는 말들 때문에 자녀가 그 말에 묶여 살아요. 뭐 예를 들면 이 바보 같은 놈이라든지, 너는 다리에서 죽어왔어. 왜 태어나서 이렇게 부모를 고생시키냐. 너는 안 돼. 너에게 소망이 없어. 그런 말들을 자신의 정체성으로 알고 살아가는 그러한 성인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 부모의 인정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사람도 있습니다. 부모를 실망시키지 않게 해서 부모가 원하는 대로 다 yes하며 살아서 대학도 그렇고 전공도 그렇고 그냥 어느 순간에 그는 혼란에 빠지게 되죠. 자, 아이를 양육하는 엄마도 자신의 정체성을 자녀를 통해 찾습니다. 어느 순간에 자신의 이름이 없어져요. 대신 엄마가 되고 자녀를 위해 평생 살다가 자녀가 대학가고 장가가고 그때서야 자신의 정체성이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 혼란스러워합니다. 존 오트버그가 쓴 책 나의 일로 하나님을 높이라는 책에서 저자가 그 자신의 아내랑 이야기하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그의 아내가 자신의 안방으로 가서 문을 닫습니다.
아이들이 듣지 못하도록 방문을 닫고 남편에게 이야기해요. 여보, 전에는 일을 분담했어요. 서로 어떻게 지냈는지 서로 이야기해서 서로 관심을 가졌어요. 요즘은 내가 당신에게 존중받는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늘 바쁘다는 핑계로 점점 더 소홀해지고 있어요. 그렇지 여보, 나도 그때가 그리워. 근데 지금 말이야, 나는 너무 바빠. 신경 쓸 일이 참 많아. 상담하고 심방하고 만나야 될 사람 많고 글도 써야 되고 항상 등에 아, 일을 짊고 다니는 기분이야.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데 지금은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아, 남들에게 이런 말을 하면 남들은 이해를 했지만 아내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내가 말합니다. 당신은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아요. 당신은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카운셀링하고 코칭하고 방법을 찾아주고 시간을 조절해서 만나고 문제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가정의 소중함도 말합니다. 그런데 정작 당신은 나에게, 우리 가정의 자녀들에게 그렇게 하지 않고 있어요. 자, 남들에게는 인정받고 사랑받는 사람이 집에 들어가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배우자에게 배우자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고 자녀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지도 않습니다. 밖에서는 펄펄 날아다니는데 안에서는 그렇지 못해. 밖에서는 좋은 모습, 예쁘고 단정된 모습을 보이지만 안에 들어와서는 어지럽고 정리되지 않는 그런 산만한 그런 분위기가 집안에 있는. 자, 그러한 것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정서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자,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니죠. 더 이상 다른 사람들 살피지 마십시오. 가면 속에 숨지 마십시오. 진짜 나의 모습을 대면하고 자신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아, 에이에이 미팅에 가보신 적 있으세요? 에이에이, 알코올 중독자 모임입니다.
지난주에 제 딸이 다녀왔습니다. 처음 가서 무척 긴장했어요. 남자들이 소파에 막 앉아 있습니다. 아, 제대로 찾아간 것이 맞는가 불안했어요. 드디어 모임이 시작할 때서야 아, 제대로 찾아왔구나. 사람들이 자기를 소개합니다. 나는 알코올 중독자 누구입니다. 나는 어떻게 어떻게 하루를 지냈습니다. 근데 옆에 사람이 어, 나는 알코올 중독자 누구입니다. 저는 이런 부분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들 그렇게 처음 소개할 때 나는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라고 소개합니다. 제 딸 차례가 왔어요. 나는 알코올 중독자는 아니고 공부하는, 간호 공부를 하고 있는 누구누구입니다. 배우기 위해서 왔습니다. 놀랐었죠? 아, 다른 그 모임을 통해서 느끼는 것이 참 많았다고 해요. 모두 한 분 한 분들이 자신을 어, 속이고 또 포장하고 어떤 가식적인 어떤 그런 말이 아니라 나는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시작하니까 더 이상 감출 것이 없는 거죠. 유혹, 유혹을 받고 실패하고 넘어진 이야기를 그냥 스스럼 없이 하는 모습을 보고 왔다고 해요. 자, 우리는 이 원리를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우리 자신들을 포장할 필요 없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드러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걸 주길 원하십니다. 더 선한 일에 우리가 쓰임받기를 원하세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위대한 작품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세요. 그분은 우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미용사에게 우리 얼굴을 막, 머리를 맡기고 의사에게 우리를 맡기듯이 하나님께 맡기신다면 우리는 위대한 작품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나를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내가 원하는 나야.
죄 가운데 매여있고 묶여있는 내가 아니라 나의 가치를 내 스스로가 결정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이 결정하도록 끌려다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나를 보고 그 안에서 내가 나의 가치를 찾는 그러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출발을 그리스도 안에서 할 수 있어요. 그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신분으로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시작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해지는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공로, 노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됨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성도가 됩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서 있으면 더 많은 혜택을 누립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아멘. 자, 이전 것이 무엇입니까? 그 이전 것이 우리를 복되게 하고 우리를 풍성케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이전 것은 우리를 하여금 상처와 아픔과 수치와 분노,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발목을 붙잡고 있는 그런 족쇄와 같은 그러한 것이죠. 혹시 아, 영화 미션을 보셨습니까? 미션. 아, 이 미션에서 굉장히 이렇게 많은 그 명장면이 나오는데 우리가 가장 많이 아는 아, 우리 노래가 있죠. 넬라 판타지아. 그 노래가 이 처음 이 미션 시작할 때 나오는 그 오보의 멜로디를 통해 그 멜로디가 가사가 붙여져서 넬라 판타지아가 나왔거든요. 아, 이과수 폭포가 있는 아름다운 곳, 그 위에 과나, 과라니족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곳에 예수의 선교회 신부님이 선교하러 갔는데 벌써 한 분은 그곳에서 선교했습니다. 외부인들을 경계하고 죽이는 것을 알고 있어요. 가브리엘 신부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원주민들과 맞닥뜨렸어요. 그들은 다 창을 들고 가브리엘 선교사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 긴장되는 그 순간, 가브리엘 신부는 오보의 연주를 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연주를 하게 됩니다. 그 멜로디를 듣던 원주민들은 경계심을 풀고 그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오보의 멜로디가 나중에 넬라 판타지아 노래가 돼요. 자, 또 다른 장면을 소개합니다. 거기 나오는 그 주인공 중에 또 한 명은 로드리고라는 사람이에요. 로드리고는 전직 용병, 군인이자 노예 상인이었어요. 그는 이곳 원주민들을 사냥해서 노예로 팔았던 인물이에요. 그는 자신의 애인, 애인하고 바람난 친동생을 죽이는 그러한 끔찍한 충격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거의 뭐 인생을 포기한 사람처럼 반년 가까이 아, 죄의식에 시달리며 살았어요. 근데 그를 가브리엘 신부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선교에 같이 동참하게 돼요. 로드리고는 참회하는 심정으로 좋은 일을 하겠다고 같이 따라 나가게 돼요. 근데 아, 그가 노예 상인이었을 때 사용했던 아, 갑옷, 칼, 무기, 장비들을 아, 꽁꽁 묶어서 그 동그랗게 이제 한 것을 끌고 가게 됩니다. 그의 동료들은 아, 그것을 끊어버리도록, 잊어버리도록 하지만 그는 끝까지 아, 끌고 올라가요. 폭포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 무거운 것을 끌고 올라가는 거 얼마나 어렵겠어요. 몇 번이나 떨어질 위기도 있었지만 끝내 그 무거운 거를 끌고 올라갑니다. 마치 참회하듯이. 과라니족 원주민 앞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로드리고를 단번에 알아봅니다. 그리고 막 흥분해서 칼을 들고 몰려들기 시작해요. 한 사람이 그의 목을 갖다 댑니다. 근데 그 긴박했던 그 순간은 잠시, 이미 선교사님을 통해서 복음을 들은 원주민들은 용서가 뭔지를 알고 있었어요. 칼에 댔던 그 칼은 로드리고가 그렇게 짊어지고 다녔던 그 밧줄을, 밧줄을 끊어주게 돼요. 그리고 그 무거운 죄의 짐을 폭포 밑에다가 떨어뜨려 버리게 됩니다.
그제서야 로드리고는 용서가 무엇인지 용서를 받아들이게 돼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보라, 새 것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바로 이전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알지 못할 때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지나온 상처, 아픔, 죄의식, 그런 모든 것들을 떠나보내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 로드리고는 그것을 경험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곳에서 남아서 그 원주민들을 위해서 그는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어놓는 그러한 사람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위대한 작품으로 만들 수 있어요. 기대하십시오. 나의 가치는 나를 만드신 분이 잘 아세요. 나의 가치는 나를 사랑해서 죽기까지 하신 분에 의해서 결정될 수 있어요. 당신은, 우리는 천하보다도 더 소중한 영혼입니다. 우리가 자녀들 위해서 무엇인지 할 수 있으시죠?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외아들 예수까지도 희생하셨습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그 안에서 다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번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원치 않는 나의 모습 속에서 매여 있고 묶여 있고 고통하고 신음하는 삶을 이제는 스탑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을 향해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문을 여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시작, 결단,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